개, 꿀, 조청, 달달, 허니, 허니콤보. 네, 박월드엔터의 박기사입니다. 오늘은 10월 28일 화요일이고요. 저에게는 한 주의 시작인 화요일, 카오는 저를 어디로 데려가 줄지 한번 가보시죠. 저번 주까지 제가 1430점이었나 그랬죠. 레드여가지고 일요일에 나와서 하나를 탔으면 퍼플이었습니다. 네, 결과를 저만 알기로 했는데 일을 시작하기 전에 말씀을 드리고 시작해야 속이 좀 후련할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계급은 일단 저는 레드입니다. 예, 1430점 그대로. 중요한 게 뭐냐, 트러블. 일요일에 출근을 했습니다. 딸과의 약속이 있었잖아요. 근데 두 마리 토끼를 잡아보자 해가지고 딸과 시간을 보냈어요. 보내다가 좀 늦게 10시 넘어가지고 잠깐 하나, 아무래도 퍼플이 워낙에 간절했기 때문에 요번에는 아무래도 하나 타는 게 낫겠다. 원래 뭐 11시, 12시 넘어서까지 계속 딸이랑 놀 건 아니었기 때문에 충분히 놀아준 다음에 재우고 나서 이제 그냥 쉴까 하다가 그냥 기어 나왔거든요. 와, 진짜 엉망진창 엉망진창. 제가 일요일날 잘 안 나오려고 하는 이유가 있는데 10시 반부터 막 칼바람이 불어오는데 저는 잠바를 입고 나갔어야 될 날씨에 잠바도 없이 그냥 하던 대로 나왔다가 바람만 직살나게 맞고 1시간 반 동안 뭐 덕소 3개, 그리고 광주 양벌동 가는 거 이렇게 해가지고 한 네다섯 개 콜 받나? 아예 없진 않더라고요. 그래도 쏜살같이 사라지는 콜들 보면서 야, 이거 졌다 졌어, 이거 안 되겠다. 어쨌든 처절하게 패배를 맛보고 결국적으로는 레드로, 아주 많이 아쉽지만 레드입니다. 저번 주 화요일날 한 콜 타고 시작하는 바람에 저번 주가 지금 퍼플이 안 됐어요. 근데 이번 주는 제가 화요일 날부터 최대한 많이 탈 수 있을 만큼 좀 차 타놓고 그렇게 좀 안정적으로 한번 가보는 한 주가 되겠습니다가 아니라 그렇게 됐으면 좋겠사역이고요. 저번 주 화요일에 악몽이 아직 가시질 않았습니다. 호평이었나요? 호평 들어가가지고 첫 콜 잡고 들어갔는데 고객님한테 취소당하고 콜마누한테 뺏기고 고객님하고 통화 연결이 또 안 되는 분도 있었고 또 콜마누한테 뺏기고 여러 가지 악재를 반복하면서 한 콜로 그냥 끝났던 날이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러는 바람에 하루에 100점밖에 못 얻었죠. 오늘은 그 악몽을 최대한 씻어봐야 됩니다. 화요일에 점수를 최대한 또 올려놔야 뒤로 갈수록 편해지니까 대기 시작합니다. 9시 20분 양천구 신월동 그리고 성북구 정릉동이 하나, 이렇게 두 개가 지금 쏜살같이 날라가. 근데 양천구 신월동은 좀 아깝네요. 4만원대였던 것 같은데 스쳐 지나가가지고 푸단으로 하나 수락 버튼만 들어오면 또 눌러야 될 것 같은데, 가급적 오늘은 저번 주 악몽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오늘은 남양주 쪽 주는 푸단은 좀 피해보고. 아, 신월동 아깝네. 아, 4만원대.
까비. 네, 안녕하세요. 저 용인 수지 죽전동 가는 기사입니다. 벌써부터 날이 약간 추워지고 있고요. 용인 수지 죽전동입니다. 시간이 그래 좀 늦었어요. 네, 9시 48분. 하남 덕풍동 하나 14,000원, 그리고 강동 강일동 하나 15,000원인가? 수락 버튼 보였는데, 조금만 더 있어보자. 아직 10시 안 됐으니까 그러고 있다가 다행히 10시 전에 그래도 용인 수지가 하나. 죽전인데 저한테 보인 죽전이니까 아마 좋은 죽전은 아닐 것 같아요. 아파트 이름 하나 써 있는데 일단 해봤자 뭐 죽전에서 멀어봤자 뭐 1.5km 내겠죠 뭐. <laughs> 도착하자마자 죽전역으로 바로 가야 될지 죽전 카페 거리를 갈 수 있을 만한 상황이 될지 그걸 한번 좀 잘 보면서, 지금 만나기로 한 추지에 왔는데, 요즘에 이런 일이 좀 자주 생기네요. 고객님이 정중하게 건물이 여기가 아닐 수 있다고 말씀을 하시는데 지금 오고 계신 것 같은데 제가 먼저 차량을 찾고 있는데 여기 차량 없는데 이 건물이 아닌가 본데. <laughs> 큰일 났네. 고객님도 지금 하남시 분이 아니시라 잘 모르시는 것 같은데 통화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차량은 다행히 찾았는데 고객님이 이 건물을 빨리 찾으시길 바라야 됩니다. <laughs> 찾아서 오신다 그러는데, 와, 이거 용인 수지는 그렇게 가까운 곳이 아니기 때문에 좀 서둘러야 하는데 오늘 찬상 좀 늦을 수도 있겠습니다. 죽전동 가시나요? 네, 죽전동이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용인 수지구 죽전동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아주 좋은 곳에 왔다고 생각을 해요. 일단 제가 오면서 내비게이션 봤는데 오리역하고 1km 조금 넘게 떨어져 있는 곳이고 죽전역하고도 가깝고요. 마음먹으면은 뭐 보정동 카페거리도 갈 수도 있긴 한데 여기에서 지하철역으로 나가는 거리에 좀 반짝이들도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은 제가 좋아하는 곳이라고 딱 생각을 해놨던 곳에 그곳에 딱 떨어졌는데 중요한 건 시간을 많이 까먹었습니다. <laughs> 11시 5분 전이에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고객님이 좀 늦게 오셨죠. 그럴 수 있어요. 그 정자에서 여기 내려오는 그 분당 수서를 타고 왔는데 지하철도에서 공사 갑자기 가는 날이 장날이죠. 연말이 다가오니까 이것저것 뭐 멀쩡한 것도 뜯어 고치고 뭐 하는 공사가 많았던 것도 작년에 좀 제가 경험을 하긴 했는데 올해는 공사가 조금 더 일찍 시작했는가. 그래도 아직 10월인데 공사를 하고들 계시네요. 콜도 늦게 잡았는데 11시가 다 되어가고 있고요. 두 번째 콜 빨리 잡으면 좋은데 구미동이라든지 저기 삼평동 뭐 그쪽으로 올라가는 거 한 글쎄요 한 2만원대 이렇게 떠주는 거 있으면 완전 thank you일 것 같아요. 짧은 거리인데 콜 하나 더 적립하고 한 푼 벌면서 위로 좀 올라가고 콜밭에 도착. 항상 상상만, 즐거운 상상. 일단은 오리역 도널드 덕 스테이션이죠. 오랜만에 도널드 덕으로 일단 가봅니다. 초록불이. 1차 반짝이들이 있는 골목을 지나면서 콜 한 개를 못 받. 11시 15분 이제 도널드 덕 스테이션이 사정권에 들어왔습니다. 제가 용인에 와서 쉽게 마음을 먹은 적이 단 한 순간도 없어요. 그래서 용인으로 오면 자꾸 지하철을 자꾸 쳐다보게 되다 보니까 더 조급해지고 그러는데, 그러다 보니까 제가 대충 지금 지하철 시간도 굳이 안 봐도 알 수 있거든요. 수인분당선이 11시 반 정도가 막차가 있을 거예요. 제가 미금역까지 아주 빠른 속도로 가면은 딱 막차 탈 수 있는 시간이 딱 되기는 하는데, 정자도 힘들고 판교도 힘들고 뭐 어디 하나 쉬운 곳이 없죠.
오리나 미금에서 정자나 판교 혹은 성남 쪽으로 올라가는 콜을 잡을 수 있다면 그게 가장 베스트인데 항상 그걸 노리면서 갑니다. 항상 그걸 노리면서. 오늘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제가 하던 패턴대로는 한번 해볼 생각이에요. 지하철 패스하고 지금 하나 타는데 벌써 막 지하철 타고 뭐 지하철 놀이 하기에는 금방 에너지가 떨어질 거고 복귀 생각이 많이 날 거기 때문에 복귀 생각을 접어버리고 여기서 어떻게든 위로 올라가는 걸 낚아챈다라는 마음을 굳게 먹고 있어야 수락 버튼 누를까 말까 할 겁니다. 아마 더 혹독하게, 응? 스파르타식으로다가. 아직까지 콜소리는 올라오면서 하나 났거든요. 화성 봉담 내려가는 거 40몇 분 주행에 24,000원짜리가 그런 거 하나 들어오더라고요. 깔끔하게 넘기. 네, 안녕하세요. 저 하남시 덕풍동 가는 기사입니다. 무려 하남시. 근데 하남시 글쎄요, 잘한 선택일지 모르겠습니다. 여기서 용인 수지에서 제가 지금 하남 잡은 거는 거의 처음인 것 같아서 이거 지금 보이자마자 눌렀습니다. 이거 지금 선호 도착지도 아니었는데 그냥인데도 떠주기는 하네요. 그래도 수락 버튼 보여준 카드니까 감사하게. 어쨌든 요거 잡고도 바로 집 갈 생각 없어요. 아, 지금 11시 20분인데 정산을 먼저 한번 해봐야겠네. 11시 20분 아주 조금 이른 전반 종료. 현재 저는 한 골을 용인 수지에서 집어넣어서 36,800원의 수익을 올리고 잘한 선택인지 모르겠지만 하남 덕풍동으로 향하고 있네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덕풍동 가시죠? 예. 네, 저는 하남시 덕풍동인, 여기는 하남 풍산역 위쪽이라 실질적으로는 풍산동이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주행시간이 길 줄 알았거든요. 제가 콜 잡으면서 주행시간을 미처 못 보고 잡아가지고 금액이 좀 빠지는구나 했는데 주행시간이 32분 나왔어요. 근데 고객님이 요청사항이 계셨습니다. 저는 이런 고객님 만날 때마다 좀 많이 무서운데 빨리 가주세요. <laughs> 저 기사님 정말 죄송한데 좀 빨리 좀 가주시면. <laughs> 빨리는 사실 제 어떤 그 뭐랄까 운행 습관과 맞지 않아요. 과속 이런 거. 흡족하셨는지 저에게 했던 멘트 그대로 말씀드리자면은 기사님 시원하게 오시네요. <laughs> 시원하게 고객님한테 시원하게 왔다는 평가를 받아서 고객 만족도를 잘 기록을 했고요. 12시가 약간 안 됐는데 자, 어중뛴 시간에 일단 하남을 들어오긴 했어요. 지식산업센터를 좀 지나가거든요. 올라가면서 미사역 쪽으로 가면서 뭐 남부지역 콜은 당연히 이제 시간 때문에 못 가고 서쪽이나 좀 위쪽으로 올라가는 콜 중에 좀 예쁜 거 있나 한번 보다 보고 자, 가봅니다. 화장실을 먼저 찾아야 이게 겨울에는 이게 화장실을 자주 가게 돼. 아, 이거 저랑 거리가 얼마나 떨어져 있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도봉구 창동이 하나 바로 올라왔었는데 아, 이거 참 이거를 놓치네. 도봉구는 그렇게 제가 무서워하는 곳이 아닌데 뭐 쉽지는 않은 곳입니다만 거기서 아예 못 잡고서 아무것도 못 잡았습니다 이랬던 적이 없는 동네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12시가 됐으니까 이제 최대한 12시 가까운 시간에 무조건 하나를 빨리 잡아야지 가능성이 높아지는데 콜 카드 하나, 오늘 그래도 카드를 하나씩 쥐어는 줘요. 수락 버튼 누를 수 있는 기회를 한 번씩은 쥐어주는데, 아, 그리고 제가 쉬면서 일요일 잠깐 쉬고 어제도 쉬면서 이게 뉴스를 좀 보다가 음주운전 관련된 뉴스를 봤어요. 10월 25일, 26일 해가지고 뉴스가 두 개나 떴더라고요. 음주운전에 관련된. 음주운전 해가지고 뭐 사고는 없었지만 벌금을 내신 분하고, 그 다음에 뭐 강남 한복판에서 음주운전 해갖고 그 보행자 한 분이 사망하고 한 명이 이제 또 중상에 빠지는 그런 안타까운 또 사고가 있었는데, 제 채널 보시는 분들 중에서는 이제 그 대리기사님뿐만 아니라 다른 대리기사님이 아닌 분들도 계시잖아요. 더러 주변에 좀 이런 이야기들 많이 하셔야 됩니다. 물론 뭐 술 마시고 난 다음에 몇만 원이 들어가는 그 대리비용이 아까울 수 있다는 거 저도 익히 들어서 알고는 있는데, 그 몇만 원 때문에 내 인생은 물론이고 남의 가정까지 파탄내는 어떤 죽음에 이르기까지 하는 이런, 참 주변에 그런 말씀들 좀 많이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대리비가 아깝겠죠. 아, 뭐 조금 뭐 저기서 저긴데 뭐 자신 있어 이런 분들도 계실 텐데, 10,000원짜리 몇 장 때문에 본인의 인생 그냥 말아먹습, 인생 바로 그냥 그린 되는 거예요. 퍼플로 인생 잘 살다가, 예? 백날 프리미엄 인생 살면 뭐해. 한순간에 운전대 잡았다가 그냥 그린으로 나자빠지는 처자식까지 다 그냥 깜빵에서 만나는 거야. 깜빵에서. 저는 지금 이렇게 대리운전 이렇게 힘들게 이렇게 하고 집에 들어가면은 예쁘게 자고 있는 제 아내와 또 귀엽게 자고 있는 토끼 같은 자식들 얼굴 보죠. 깜빵 들어가면은 못 봐. 자, 오늘도 인생 한순간에 말아먹지 않기 위해 열심히 대리운전 호출해 주시는 분을 찾아 헤매어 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서하남 가는 기사입니다. 예, 카메라 끄자마자 바로 서하남이 하나 올라와 줬네요. 여기 약간 어떻게 보면은 감이동하고 좀 가까울 수도 있는 곳이에요. 서하남 쪽이 약간 로또성이 좀 있어서 강동 쪽으로 나가는 서하남일 수 있고, 뭐 주저할 거 없죠. 12시 17분이고요. 가릴 처지 아니죠. 저번 주 호평에서 빌려 걸었다고 생각하면 오늘 올려주는 콜 하나하나가 워낙에 소중합니다. 갑니다. 웨스트 하남시. 여러분들도 혹시 하남시와 관련돼 이게 웨스트가 앞에 붙어있다, 오늘 조심하셔야 됩니다. 저는 지금 매우, 매우 부푼 기대를 안고 가고 있는데, 저는 이런 데를 사실 좀 좋아하거든요. 그렇다고 전혀 변태나 그런 건 아닙니다. 잘 기어 올라와서 잡는 그런 걸 또 좋아하긴 하니까. 안녕하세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담배 한 피워.
네.
담배 피실래?
아, 괜찮습니다. 담배를 태우시는 중인데 경유지가 있다고 하십니다. 10,000원을 더 주신다고 하는데 하남 시청을 들었다 가져가시네요. 시간이 조금 더 소요되겠네요. 서하남 쪽이면 조금 빨리 걸어 올라와야 되는데 어쨌든 뭐 경유지 10,000원 또 주신다 하니까 thank you. 네, 저는 창고들이 있고 빌라들이 조금 밀집해 있는 조금은 어두울 법한 곳에 12시 50분입니다. 다행히 그래도 도로 하나만 쭉 따라가면은 둔촌동, 그러니까 성내동이 나오는 쪽에 예쁘게 내렸어요. 더 안쪽으로 조금만 더 틀어갖고 들어갔으면은 빠져나올 때 시간 좀 걸릴 뻔했는데, 여기는 하남시 감북동입니다. 웨스트 하남. <laughs> 모르겠어요. 어떤 그 약간 주기적으로 좀 요쪽에 좀 오는 느낌이 있습니다. 자주는 아닌데 약속하신 대로 10,000원을 더 챙겨 주셨네요. 성내동 도착하면 그래도 1시가 좀 넘을 것 같으니까 후드 다시 한번 뒤집어 쓰고, 그래도 우스워 보이는 웨스트 하남 눌렀지만은 18,000원짜리 경유가 붙어가지고 28,000원짜리 콜로 변하면서 그래도 둔촌동역까지 갈 수 있는 거리가 지금 쭉 펼쳐져 있고, 참 대리는 알 수 없는 것 같아요. 아까 그 미사에서 잡은 그 이 서하남 콜을 누군가가 넘기셔서 저한테까지 떨어졌을 수도 있거든요. 12시 어간 됐을 때 미사역의 콜 상황은 그렇게 썩 좋지 않은 편인데 제가 수락 버튼을 누를 수 있었다는 뜻은 저 같은 사람 이런 거 <laughs> 환장하고 누르거든요. 뭐 마다할 이유도 없고 가릴 필요도 없고 오늘 전반적으로 느낌이 좀 그렇네요. 그러니까 퍼플을 했다가 레드로 떨어졌을 때 그 콜 뜨는 그 감이랑 블루에서 레드로 기어 올라온 다음에 레드가 된 그 콜 감이 똑같은 레드인데도 좀 달라요. 제 느낌상으로는 같은 레드라도 블루에서 기어 올라왔을 때의 레드가 훨씬 더 훨씬 훨씬 힘들고, 만약에 여기서 그냥 100점 레이스가 끝난다고 해도 300점이거든요. 그러면은 이번 주는 그래도 퍼플로 다가가는 길이 조금은 더 쉽지 않을까. 그러니까 하루에 한 콜 타는 날이 없어야 돼요. 100점만 따는 날이 없어야. 1시 12분 저는 지금 둔촌동역을 바라보고 있고요. 이제 성내동에 진입을 했습니다. 둔촌동역 갈 때까지 콜 없으면 어차피 길동까지는 또 한 정거장 차이라 금방이라, 그러면은 언젠가는 하남 콜을 받을 수 있겠죠. 1시 20분인데 성내동에서 지금 콜카드를 하나를 못 봤어요. 소리도 하나를 못 들어가지고 그냥 길동 쪽으로 바로 올라가 보려고 한 메시지가 하나 떠 있으시네요. 길동이 이렇게 죽어버리면 다른 데는 어떠냐 뭐 이런 뜻인 것 같으신데, 길동은 원래 그런 곳입니다. <laughs> 길동은 제가 느꼈을 때 제가 대리운전 시작하기 전에는 어땠을지 몰라요. 근데 작년 한 11월? 11월 정도부터 제가 쎄함을 감지를 했기 때문에 그런 곳입니다. 그런 곳으로 이제 저도 같이 합류하러 갑니다. <laughs> 아따, 저기도 없나 보네 콜이. 요즘 성내동에서 하나가 없어요. 1시가 넘었습니다만은 추럭불. 여기도 공사를 또 하고 계시네. 저 도로를 고칠 게 아니라 지금 내 이거 콜 카드 상황 이걸 고쳐내. 지금 길동이 코앞이고요. 하남시 감북동이 하나 14,400원에 올라왔다가 그냥 스쳐 지나가네. 내가 지금 여기서 걸어 올라왔는데 여기를 또 추럭불. 좀 분위기가 심상치 않네요. 웨스트 하남이 14,000원에 그냥. 자, 이제 길동 본진입니다. 하나 좋아 카오야. 뭔가 흐름 좋았다 오늘 그래도. 야, 1시 넘어서 티맵을 켰는데 진짜 오랜만에 티맵에 콜이 하나 올라와 있네요. 티맵 키니까 강동구 고덕동이 하나 있는데, 14분 주행이 15,000원 써있으면 이거 12,000원, 그러니까 한 11,000 얼마 수익 될 거예요. 티맵이 저는 콜이 잘 안 보이는데 어쩌다가 뜨면은 참 많이 아쉬운 그런. 요거 업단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12,000원짜리 자꾸 들어가긴 싫은데 여기가 또 집 하고 약간 거리가 또 떨어진 고덕동이라 시간도 늦었겠다 그렇긴 한데 아직 2시가 안 됐고 일단 봅니다. 한번 업단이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콜이 없으니까 아유 징글징글하네요. 뭐 콜소리 하나가 왜 이러는 거야 진짜. 내가 가는 데마다 이러. 아, 망월동, 와, 망월동 스쳐 지나갔어요. 야, 이렇게 빨리 없어진다고. 아, 18,000원짜리 완전 복귀 콜인데 18,400원. 와, 아깝네. 진짜 빨리 없어요. 내가 하남시 이렇게 많이 잡는데도 이게 날라가. 이러니까 내가 티맵 잘 안 봐. 이거 티맵 보다가 놓친 거예요, 이거. 아, 참네, 이거. 아유, 속이 그냥 썩어 문드러. 썩어, 썩어. 아유. 그렇지, 그렇지. 뱉으셨다, 뱉으셨다. 개꿀. 뱉으셨어. 그 복귀 콜이야. 개꿀. 조청. 달달. 허니. 허니콤보. 네, 안녕하세요. 저 하남시 망월동 가는 기사입니다. 잠시만요.
혹시 망월동, 아, 네, 안녕하세요. 바로 앞에 계시네. 네, 저는 매우 행복하네요. 미사역 바로 위에 있는 아파트여서 길동에서 이 콜을 뱉어주신 분 너무 감사합니다. 고객님이 제 바로 앞에 계셨었는데도 카드가 스쳐 지나갔었거든요. 처음 떴을 때. 고객님 만나서 이따 차에서 여쭤봤는데 배차가 됐었는데 기사님이 꽤 멀리 계셨었대요. 그래서 아, 기사님 오시려면 한참 걸리시겠구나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제 옆에서 바로 그냥 등장해가지고 깜짝 놀라셨다고 그러시네요. 그분이 잡으셨다가 거리가 너무 멀어서 뱉으신 모양이고, 저는 이제 솔솔 가면서 시원하게 마감이나 때려봅니다. 가야 돼, 가야 돼. 빨간불. 아, 오늘은 뭐야, 이거 킥보드들이 왜 이렇게 쓰러져, 다 이렇게 나자빠져 있어. 10월 28일 화요일 한 주의 시작을 해봤던 저는 총 4골을 집어넣어서 10만 1,600원의 수익을 올렸네요. 저번 주 화요일 한 주의 시작을 했던 것과 비교하면 사뭇 다릅니다. 아주 아주 안 되는 레드에 좀 적응을 했어요. 제가 원래 퍼플 때보다 레드 때가 더 좋습니다 라고 항상 제가 많이 말씀을 드려왔지만 저번 주는 아주 힘든 레드를 보냈잖아요. 이게 항상 결과만 놓고 보면은 아유 그거를 잡지 거기를 가지 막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되잖아요. 아, 오늘은 만약에 좀 약간 if, 그러니까 만약에 용인 수지를 내려가질 않았더라면 또 얼마나 힘든 하루가 됐을까. 거기서 걸어오면서 아유 왜 하남시야 다른 데 잡자 이러면서 하남시 콜을 넘겼을 수도 있고, 그렇죠? 제가 가보지 않은 길은 항상 어떤 일이 펼쳐질지를 모르기 때문에 저번 주 화요일에 비하면은 아주 훌륭해요. 100점을 올리면서 하루 시작해갖고 아주 뭐 똥줄 타면서 막 빌빌거렸던 한 주를 내내 보냈는데, 그래도 주는 대로 제가 수락 버튼 보이면은 눌러야지 했던 대로 좀 잘 이어나갈 수 있어가지고 오늘도 많이 털었어요. 지금 카메라 배터리가 다 날아가는데 뭔 얘기를 그렇게 많이 하고 싶었는가. 항상 화요일이 그러네. 보니까 이게 하루 이틀 쉬고 나오면은 입이 가만히 있지 못해요. 자, 그럼 오늘 한 주의 시작을 다행히 4개를 집어 타가지고 나름 만족한 하루를 보내봤던 박기사였고요. 이번 주 여러분들께 꼭 무조건 꼭 약속드립니다. 무조건 퍼플 해볼랍니다. 다시 레드로 내려올 수도 있지만 퍼플 한번 찍고 내려오는 거랑 아닌 거랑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내려올 때 다시 내려오더라도. 자, 그럼 날씨가 추워졌는데 오늘 하루도 모두 고생 많으셨고요. 그럼 저는 퍼플을 목표로 제가 약속드린 건 반드시 지킵니다. 약속을 반드시 지켜낼 한 주의 시작을 해봤던 박기사였고요. 내일도 추울 거예요. 추운 날 다시 또 뵙죠. 퍼플 가봅시다.